자, 그러면은 이제 1번서부터 진행을 합니다. 우선 도각 있죠? 도각 복사 좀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요 십자선 지우세요. 요 십자선은 사실 뭐 원래 없어야 돼요. 있으면 안 됩니다. 십자선 지워주시고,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도 사실 필요 없죠. 요것도 넣어주는 건 아니고. 자, 우선 정면도 먼저 그릴 거예요. 정면도. 우선 칸수를 기억해 뒀다가 칸수에 맞춰서 그리시면 되는데, 우선 왼쪽서부터 그리시면 우선 50이죠. 5칸. 그래서 라인 명령어, 자, 외형선을 이용해서 라인 명령 이용하신 다음에 직교 모드 활성화 시키세요. 직교 모드 활성화 시켜가지고 우선 왼쪽 수직선 50mm, 여기가 50mm죠. 그 다음에 바닥은 10mm, 그 다음에 10mm, 그 다음에 안쪽으로 4칸이죠. 하나, 둘, 셋, 40mm, 그 다음에 10mm, 10mm, 이런 식으로 해서 형상을 우선 1차 그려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여기가 이제 20mm, 아, 30mm네요. 30mm, 그 다음에 옆으로 40mm, 그 다음에 마지막 20mm, 그 다음에 20mm가 되겠네요. 요게 이제 1차 보이는 면이죠. 그래서 지금 1번의 입체도를 보고요. 1번의 입체도를 보고, 그 다음에 정면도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 뒤쪽만 그리시면 되겠네요. 우선 여기 10mm, 여기 이제 오른쪽 상단의 끝점을 이용해서 여기 10mm, 그 다음에 좌측으로 20mm, 10mm 이렇게 하나 이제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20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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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20mm 이렇게 해서 1번의 정면도를 완성시켜 줍니다. 여기에 이제 정면도 방향. 그리고 더 자세하게 표현하시려면 여기 이제 점선 들어가야 되죠. 점선. 점선이라 하면 이제 숨은 선이 여기 들어가 주셔야겠고, 그래야지 이제 표현이 완벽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정면도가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아니면 이제 바로 이제 치수 뽑을게요. 치수까지 뽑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글자가 좀 크니까 수정 좀 할게요. 40에 60, 그 다음에 50, 반대쪽은 60, 그 다음에 요 사이 간격은 30, 요 사이 간격은 20, 얘는 10, 그 다음 위에 치수 20, 20, 20. 이렇게 완성이 됐죠. 여기까지 1차 완료. 그럼 다 됐으면 이제 XLV 엔터 치셔가지고 요 끝점을 찍어서 보조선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위쪽에 가셔서 이제 이렇게 수평선을 그려가지고 외형선을 또 표시해 주셔야겠죠. 요 간격은 60mm죠. 60mm만큼 띄워주시고 이런 식으로. 근데 보니까 그러니까 도각이 좀 작네요. 좀 키워야겠네, 도각을. 자, 우선 이거 수정 작업 좀 하고요. 수정 작업 좀 하고 요 부분만 남겨놔야겠죠. 이렇게. 자, 지금 보니까 A4로 하면은 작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얘 A3로 하시던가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걸 키우시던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좀 키울게요. 한 1.5배 정도 키울게요. 1.5배. SC 명령어, 스케일 명령어 이용하셔가지고 얘를 1.5배 키우세요. 이런 식으로 키워가지고 다시 이동을 시킵니다. 이런 식으로 위치 잡아주시고, 다 됐으면 트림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평면도가 또 완성된 거죠. 여기서는 이제 그 정사각형 모양만 표시 잘 해주시면 되겠네요. 우선 20mm, 여기 20mm 1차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20mm 여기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은 다 잘라 버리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겠네요. 자, 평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혹시 비교해 보시고 혹시 틀리신 분 있으면 수정하시고.
주문서 아니에요?
이제 숨은 선 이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외형선은 완성이 됐고요. 다 됐으면은 이제 숨은 선을 추가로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숨은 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짝대기를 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장해서 뽑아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XL에 V 엔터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경계선 잡고 잘라주고 이 두 선은 숨은 선으로 바꿔줍니다. 여기까지. 다 됐으면은 또 치수기입 해주시고요. 치수기입은 DLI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높이 부분 Y축 방향만 치수를 기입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치수가 들어가는 거지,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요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나머지는 뭐 치수도 필요 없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정면도와 평면도를 완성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측면도 가십니다. 우선 라인명 XL, 그 다음에 horizontal H를 이용하셔가지고 horizontal을 좀 만들어 주시고 XL 엔터 H 엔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끝점 수평 라인이 보이는 부분 다 찍어 주시면 돼요. 다 찍어 주시고. 그래서 우와, 선이 둘, 넷, 여섯 개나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다시 XL H, 여기에는 수평 라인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잡히네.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래서 밑에는 6개, 위에는 4개. 그 다음에 XL A 엔터 45 엔터 하셔가지고 대각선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위치는 요 정도 위치가 적당하네요. 여기가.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요 정도에 그려지는 거죠. 다시 XL V 엔터 하시고 요 교차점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부분, 요게 필요한 거죠. 여기 이 부분이 필요한 거다. 이 원 안쪽에 있는 요 직사각형 모양 있죠? 아니 정사각형. 하여튼 요게 필요한 거예요. 그럼 다 됐으면은 원을 기준으로 해서 트림으로 다 잘라주시고, 그다음 안 잘리는 것들은 지워버리세요. 그냥 delete 지워버리시고. 그래서 이렇게 남겨놓고 또 진행을 합니다. 마찬가지 사각형 아예 만드세요. 정사각형 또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필요한 대로 이제 골라서 그리시면 되는데, 우선 요 선이 빠졌네. 요 선 여기 요 간격 20mm 5엔터 20엔터 하셔가지고 사이 간격 20mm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20mm 한 번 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네. 그럼 우선 1차 여기까지 다 지워줘야 돼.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1차 지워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2차 여기 다 필요 없죠? 여기도 필요 없고, 그 다음 여기도 필요 없네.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워야겠네. 여기도 지워야 되고, 여기 다죠 이제. 여기 이제 우측면도, 요게 우측면도에 해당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숨은선 묘사. 숨은선은 여기 한 줄 들어가야 되겠고요. 숨은선 여기가 숨은선 들어가셔야겠고, 그 다음에 이 선을 옵셋 시켜요. 안쪽으로 10mm만큼, 그러니까 위로 10mm만큼 옵셋 시켜가지고 얘를 또 숨은선 바꿔주시고, 이런 식으로. 우측면은 치수 기입할 게 없어요. 이 평면도랑 정면도의 치수를 다 기입해보면 얘는 굳이 치수 기입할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우측면도를 완성시켜 줍니다. 자, 한 번씩 한 번씩 비교하세요. 틀린 게 있는지. 자, 우선 명령어 SNAP죠. 그래서 SNAP, 그 다음에 S Enter, I Enter, Enter 한번 치시고, 그 다음에 snap mode off. Snap mode라는 거 요 밑에 있죠? 극좌표 각도로 스냅 켜기, 요거를 off 시켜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리시면 돼요. 자, 우선 저는 지금 우측면도 잡혀 있네요. 지금 이 커서가 우측면도부터 그리기 시작할게요. 자, 그릴 때 주의할 점은 직교 모드, 직교 모드 잊어먹지 마시고, 자, 다시 가겠습니다. 외형선의 직교 모드. 자, 우선 오른쪽으로 60mm, 60, 그 다음에 위로 60, 그 다음에 좌로 20, 그 다음에 20, 그 다음에 또 20, 그 다음에 또 10, 그 다음에 20, 그 다음에 또 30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우측면도 그려주시고, 다 됐어요. 다시 F5번 눌러가지고 이번 좌측면도네요. 좌측면도 가가지고 끝점 찍고 다시 또 갑니다. 우선 좌로 10, 10, 40, 그 다음 10, 10, 그 다음에 위로 50, 그 다음에 우로 오른쪽으로 20, 그 다음에 20, 그 다음에 마지막 40. 이렇게 해서 또 이제 그 좌측면도죠. 좌측면도 형상을 다 그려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요 대각선 라인 있잖아요. 여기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연결 이쪽 부분. 얘는 F5번 눌러가지고 바꿔야겠네요. 바꿔가지고 안쪽 선 이렇게 나오게 그려주시고, 선을 이렇게 길게 쭉 뻗어주시고요. 트림을 자르세요. 그러면 깔끔하게 그려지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요 선 하나 또 그려주셔야겠죠. 그러니까 자가평면은 평면 또는 우측면을 잡아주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다시 평면 기준으로 해서 여기 위에도 그릴게요. 20, 20, 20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20, 20, 20 그려주시고, 다시 또 마찬가지 반대쪽도 20, 20, 그 다음에 또 20 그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여기도 20이네요. 밑에도 20, 그 다음에 연결 끝점 찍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모양이 나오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끝점과 끝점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끝점과 끝점. 얘는 끝점이 안 되네요. 얘는 이제 그 작업평면 옮겨가지고 밑으로 내리던가 아니면 얘를 복사하시다. 요거를 CO라는 명령 이용해서 얘를 복사해서 옆에 붙이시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연결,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끝. 그러면 입체도도 이제 거의 다 그렸어요. 마지막은 여기 중간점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되겠네요. 중간점. 중간점을 기준으로 해서 60, 그 다음에 60 잡아주시고 60에 60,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선들은 잘라버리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된 거죠. 요게 1번 입체도가 되겠어요. 이렇게 이제 보시고요. 수정을 해야겠다 하면 수정하시고, 수정할 필요 없다 그러면 바로 SC 스케일로 줄이세요. 한 70, 그러니까 30%, 그러니까 0.7 정도 스케일을 잡아주시면 돼요. 0.7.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평면도, 정면도, 우측면도와 사이즈가 비슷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선 1번을 정리합니다.